오늘 같은 날씨 만 원이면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칼칼한 꽃게탕 어떠세요? 무는 나박 썰고 양파와 애호박은 도톰하게, 대파와 청양고추는 어썰어주세요. 자연 해동한 냉동꽃게는 주방솔로 등딱지, 배딱지를 세척해주세요. 등딱지를 분리해서 아가미를 잘라주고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냄비에 물과 무, 양파, 된장, 고춧가루 넣고 보글보글 끓으면 다진 마늘, 고추장, 중불에서 십 분 꽃게탕 육수에 손질한 꽃게 넣고 소주, 생강술, 바글바글 끓으면서 생기는 거품은 걷어내고 애호박과 대파, 청양고추 넣고 오 분, 삼 분 정도 지났을 때 참치액 넣으면 얼큰한 꽃게탕 완성! 두 손으로 야무지게 꽃게살 쏙쏙 빼먹고 얼큰 시원한 국물에 밥 두 공기 먹게 돼요. 만 원이면 온 가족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